노화는 세포건조가 원인이다. 세포를 촉촉하게 만들면 젊고 건강하게 살 수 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세포를 촉촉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건강정보 알림이 해이그린입니다. 오늘은 노화 방지, 원인 모를 통증부터 치매까지 예방하고 치유하는 웰에이징 건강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목: 노화는 세포건조가 원인이다. 저자는 이시하라 유미, 옮긴이는 윤혜림, 출판사는 전나무숲입니다. 작가 소개를 간단히 하겠습니다. 저자 이시하라 유미는 1948년 일본 나가사키에서 태어났다. 나가사키 대학 의학부, 동대학원 의학연구과 박사과정을 수료한 의학박사이다. 25년이 넘도록 당근 사과 주스를 활용한 건강단식원을 운영하면서 수많은 만성, 난치병 환자를 치료했다. 그럼 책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세포를 촉촉하게 만들면 젊고 건강하게 살 수 있다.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도 말했듯이 노화란 우리 몸이 차츰 건조해지는 현상이다. 지금 막 가지에서 딴 싱싱한 사과도 시간이 지날수록 껍질부터 말라 쭈글쭈글해지다 결국 속까지 상한다. 인간이라고 다를 바가 없다. 촉촉하고 윤기나던 피부는 나이가 들수록 메마르고 거칠어진다. 눈도 뻑뻑해지고 손끝에 물기도 말라 책장을 넘길 때면 으레 침을 묻히게 된다. 또 음식을 삼키다 목에 걸려 사레가 들 때도 많다. 이게 다 몸속, 명확히 말하면 세포가 건조해졌다는 증거다. 그뿐만이 아니다. 비만 오면 허리나 무릎이 아파온다. 또 유독 배와 턱에 군살이 붙는다. 기억력도 떨어져서 말하려는 단어가 입안에서만 맴돌 뿐 도무지 떠오르지 않을 때가 많다. 이런 현상들도 내장과 관절, 뼈, 심지어 뇌에 이르기까지 각 부위의 세포가 건조해서 나타나는 것이다. 실제로 유아기의 몸무게의 70%나 차지하던 수분은 나이가 들수록 점점 감소하여 성년기에는 60%, 노년기에는 55%에 지나지 않는다고 한다. 이것만 보더라도 몸이 더 건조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노화를 늦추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생활 환경도 현대인의 몸을 건조하게 만드는 데 한몫한다. 지나친 냉난방 탓에 1년 내내 건조하게 지내다 보니 가습기 없이는 겨울나기가 힘들 정도다. 목욕 방식도 달라져서 욕조에 물을 받아 느긋하게 몸을 담그기보다는 후다닥 샤워로 끝낼 때가 많다. 그러다 보니 몸을 충분히 덮이지 못해 냉증이 쉽게 생긴다. 몸이 차면 세포의 건조 상태가 더 악화된다. 이 같은 문제는 식생활에서 더 찾을 수 있다.
아침 식사로 많이 먹는 빵과 우유, 평소에 즐겨 먹는 열대 과일, 습관처럼 마시는 녹차는 모두 우리 몸을 차게 만든다. 이런 생활 습관을 고쳐 몸이 건조해지는 것을 막으면 내장 기능이 활발해지고 피부도 촉촉해지며 노화도 느리게 진행된다. 주변을 보더라도 나이보다 젊어 보이는 사람들은 한결같이 활발하게 몸을 움직이기 때문에 몸에 늘 온기가 돌고 피부에도 윤기가 있다. 내장이나 뼈, 혈관의 세포가 건조해지면 겉모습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질병에 걸리기도 한다. 생활습관병이라고 하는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등은 혈관의 내피세포나 췌장의 베타세포 같은 우리 몸의 세포가 비정상적으로 건조해진 결과 그 기능이 떨어져서 나타나는 질환들이다. 또한 치매라 불리는 인지증은 뇌세포가 건조해 쪼그라들면서 나타나는 질병이다. 특히 여성은 몸속 건조증을 치료하면 자궁과 난소의 기능이 활발해져 부종이나 심한 체중 증가, 부인과 질환, 갱년기장애 등을 빨리 극복할 수 있다. 세포 보습으로 몸의 건조를 막는 것은 어렵거나 특별하지 않다. 식사와 목욕을 비롯한 평소의 사소한 습관 몇 가지만 바꾸면 지금 내 몸에 일어난 질병과 불쾌한 증상을 완화하고 노화를 늦추어 젊고 건강한 몸과 뇌로 활기찬 삶을 즐길 수 있다. 당신이 겪고 있을 몸의 건조 증상들. 누구나 나이가 들면 몸이 건조해지는 것을 느낀다. 피부가 당기고 거칠어져서 자꾸 신경이 쓰이고 손가락 끝도 말라 책장을 넘길 때면 나도 모르게 침을 묻히게 된다. 그런데 건조 증상이 피부와 같은 몸의 겉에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다. 음식이 목으로 잘 넘어가지 않아서 사레가 들 때도 많다. 이 같은 노화 현상의 원인은 다름 아닌 세포의 건조에 있다. 생선을 말리면 수분이 날아가 껍질이 쭈글쭈글해지는데 이것은 우리 피부의 주름이 늘어난 상태에 해당한다. 나무가 시들면 속이 비는 것은 골다공증이 생기는 원리와 같다. 줄기를 자른 꽃은 시간이 지나면 생기를 잃고 바싹 말라 더는 물기를 빨아들이지 못하는데 이것은 지나치게 세포가 메말라 우리 몸이 수분을 흡수할 수 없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다. 우리 몸속에서 일어나는 이 같은 건조 현상을 그대로 두었다가는 언제 내 몸이 건어물이나 드라이플라워처럼 될지 모르는 일이다.
혹 여러분도 다음과 같은 몸의 건조 증상에 시달리고 있지는 않는지 체크해보세요. 평소에 목이 자주 마르다.
비 오는 날에는 몸 상태가 좋지 않다. 특별한 이유 없이 땀을 많이 흘린다. 술을 마시지 않는데도 감마 GPT, 술에 의한 알코올성 간 장애를 진단하는 지표 수치가 높다. 유독 하체에 살이 많다.
이 같은 증상들은 몸속에 불필요한 수분 때문에 세포가 건조해져서 몸이 노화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위험 신호인 셈이다. 치매도 몸의 건조가 원인이다. 뇌도 몸이다. 나이가 들면 뇌와 두개골 사이에 틈이 생긴다. 뇌가 건조해져서 위축되기 때문이다. 건조해진 뇌는 구멍이 숭숭 난 스펀지 같은 상태가 된다. 걷기나 스쿼트 등으로 근육을 움직이면 뇌의 혈액순환도 잘 된다고 알려져 있다. 특히 하체의 근육을 자주 사용하면 뇌로 가는 수분의 공급이 활발해지므로 인지증을 막는 데 도움이 된다. 몸의 건조와 수독을 동시에 걱정해야 하는 이유. 몸이 건조해지지 않게 하려면 수분을 많이 섭취해야 할 것 같지만 꼭 그런 것은 아니다. 수분에는 양날의 칼 같은 성질이 있기 때문이다. 입으로 들어온 수분은 위나 장에서 흡수되어 혈액으로 들어가고 마지막에는 우리 몸을 이루는 약 60조 개의 세포로 흡수된다. 수분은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몸을 차게 식히는 단점이 있다. 예를 들면 비에 몸이 젖거나 목욕 후에 몸에 묻은 물기를 잘 닦지 않으면 금세 몸이 차가워진다. 물의 이 같은 성질 때문에 체온보다 낮은 찬물을 많이 마시면 위장이 차가워진다. 그로 인해서 위장 기능이 떨어지면 수분이 혈액으로 흡수되지 못하고 위나 장관에 그대로 고인다. 조금만 움직여도 위 주변에서 출렁거리는 물소리가 나는 것이 그 증거이다. 우리 몸속의 세포, 조직, 장기 등은 수분과 체열을 원동력으로 삼아 기능한다. 따라서 체온이 낮거나 특정 세포 조직 장기 주변이 차가우면 세포가 혈액의 수분을 흡수하는 힘이 떨어진다. 이런 상태에서는 수분이 위장으로 순조롭게 들어가서 혈액과 함께 온몸의 세포로 운반되더라도 세포 속으로 충분히 흡수되지 못하고 피하의 세포 사이에 고여서 부종을 일으킨다. 촉촉한 피부와 젊고 싱싱한 근육, 뼈, 내장을 유지하는데 필요한 수분은 세포 속 수분인 세포내액이다. 세포외액 즉 위나 장관 속 부비동 속 폐포, 피하의 세포와 세포 사이, 눈의 수정체 등에 있는 다량의 수분은 오히려 해가 되면 되었지 젊음과 건강을 지키는 일은 하지 못한다.
체열이 떨어지면 건조가 심해진다. 체온의 40% 이상이 근육에서 발생한다. 걷기나 운동으로 근육을 사용하면 체온이 오르고 그로 인해 세포의 수분 흡수가 원활해진다. 이런 이유에서 근육 운동은 노화를 막고 젊음을 유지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이다. 게다가 운동으로 근육을 수축, 이완하면 근육 속의 혈관도 수축, 확장되므로 온몸의 혈액순환이 활발해진다. 평소에 잘 웃는 사람이 생기가 있고 젊어 보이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이다. 웃으면 얼굴의 표정근이 활발하게 움직여 얼굴 전체의 근육과 피부로 가는 혈액의 흐름이 원활해지고 이로 인해 얼굴의 온도도 높아진다. 근육을 자주 사용하는 것 외에도 노화를 막고 젊음을 유지시키는데 중요한 요소가 또 있다. 혈관 속 수분을 세포가 충분히 흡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그러려면 먼저 몸과 세포에 있는 수분을 몸 밖으로 내보내야 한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몸과 세포 속에 있는 수분을 효과적으로 배출할 수 있을까? 답은 우리 몸의 신장에 있다. 신장은 수분과 노폐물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따라서 신장의 기능을 촉진하면 결국 세포 속으로 신선한 수분이 충분히 들어올 수 있다. 우리 몸에 수독이 쌓이면 세포는 물이 필요하다는 갈증 신호를 보내고 이것은 부종이나 위장의 진수음, 부비동 속 수분 과잉인 재채기, 콧물, 혈관 속 수분 과잉인 고혈압 등의 구체적인 증상으로 나타난다. 세포 외액에 수분이 쌓여 일어나는 이 같은 증상들이 결국 노화를 재촉하고 질병을 부른다. 수분과 염분이 균형을 이룬 물을 마신다. 우리 몸속에서 염분은 항상 수분과 함께 기능한다. 예를 들어 설사나 구토를 하면 다량의 수분이 몸 밖으로 배출된다. 그때 탈수를 막으려고 맹물을 마시면 또다시 설사나 구토가 일어난다. 설사나 구토로 잃은 수분은 순수한 물이 아니라 염분을 함유한 체액이기 때문이다. 염분이 없는 맹물만 계속 마시면 세포는 탈수 상태가 되고 우리 몸에는 다양한 노화 현상이 나타나게 된다. 세포를 촉촉하게 만들어 젊음과 활기를 되찾을 수 있도록 염분과 수분이 균형을 이룬 물을 마시는 것이 좋다. 신기능이 약해지면 노화가 빨라진다. 동양의학에서는 노화가 신허에서 비롯된다고 본다. 소변줄기가 가늘고 힘이 없어졌거나 잠자다 새벽녘에 다리에 쥐가 나서 제대로 잠을 이루지 못한 적이 있다면 신허를 의심해야 한다. 그 밖에 허리나 무릎의 통증, 다리의 부종, 발기부전 등도 모두 신허에서 비롯되는 증상들이다. 노화를 늦추려면 먼저 신기능을 강화해서 불필요한 수분을 몸 밖으로 몰아내야 한다. 그렇게 하면 메마른 세포가 수분을 충분히 흡수할 수 있으므로 자연히 노화도 느려진다.
피부 세포의 수분 보유력을 높여라. 노인이라도 건강한 사람은 남녀를 불문하고 피부가 매끄럽고 윤기 있다. 반대로 20대 여성 가운데도 피부가 거칠고 메마른 이들이 많다. 그래서인지 보습에 좋다는 로션이며 크림 등을 2중 3중 겹쳐 바르고 보기에도 부담스러운 두터운 화장으로 맨 얼굴을 감추는 사람들이 있다. 촉촉한 피부를 위해 나름 애를 썼는데도 그마저 효과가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느긋하게 욕조물에 몸을 담그거나 사우나에서 기분 좋게 땀을 흘리고 났을 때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자. 분명히 몸 밖으로 수분이 많이 빠져나갔는데도 웬일인지 피부는 촉촉하고 매끈하다. 푸석푸석하던 얼굴은 붓기가 빠져 탄력이 생기고 턱선도 날렵해진다. 이처럼 목욕 등으로 몸이 따뜻해지면 우리 몸에서 수분 조절을 주관하는 신장도 따뜻해진다. 그 결과 신장의 기능이 활성화되어 몸속에 불필요한 수분이 신속하게 배출된다. 게다가 몸이 따뜻해지면 피부세포의 대사도 활발해지기 때문에 물기가 부족해 메마르고 생기 없던 피부세포가 신선한 수분을 한껏 빨아들여 촉촉함을 되찾게 된다. 땀을 흠뻑 흘리면 땀이 천연 보습인자로 작용하여 피부 표면을 촉촉하고 윤기 있고 탄력 있게 만들어준다. 몸을 따뜻하게 하고 적당히 땀을 흘리는 것 외에 피부의 건조를 막는 데 필요한 것이 또 있다. 수분을 흡수해서 촉촉해진 세포가 상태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힘, 즉 수분 보유력을 높이는 일이다. 피부 세포의 수분 보유력을 높이는 데는 마, 토란, 오크라, 큰 실말, 미역, 생청국장, 맛버섯, 굴, 해삼, 관자, 조림무, 가자미 조림묵 같은 미끈거리고 끈적거리는 식품이 좋다. 이들 식품에 들어있는 점액 성분인 무틴이 피부를 촉촉하고 탄력 있게 만들어준다. 이런 식품을 자주 먹으면 세포의 수분 상태가 정상으로 회복되므로 피부의 건조 증상도 차츰 좋아질 것이다. 지금보다 10살은 더 어려 보이는 세포 보습 생활법. 항노화 음료로 온몸의 건조를 막는다. 당근 사과 소금 주스. 당근 사과 소금 주스는 신기능을 강화하여 세포의 건조를 막는 대표적인 항노화 음료다. 동양의학의 상사이론에 따르면 인간의 하체는 식물의 뿌리에, 상체는 땅 위로 나와 있는 잎이나 줄기, 꽃에 해당한다. 따라서 하체에 있는 신을 강하게 하는 데는 식물의 뿌리가 효과가 있다. 식품 중에서는 뿌리 채소가 신기능을 강화하는 데 좋다. 특히 몸을 따뜻하게 하는 난색을 띠는 당근은 과도한 수분으로 인해 몸이 찬 사람에게 아주 좋다. 과일 중에서 사과는 원산지가 북쪽 지방이고 색도 붉어 몸을 차게 할 염려가 없다.
당근과 사과에 소금을 더하면 앞서 설명한 대로 수분과 염분이 균형을 이루게 되므로 더 효율적인 세포의 수분을 공급할 수 있다. 당근 사과 소금 주스의 효과는 이미 서양의학에서도 검증된 바 있다. 30여 년 전의 필자는 난치병 치료로 유명한 스위스 취리히 배너병원에서 자연요법을 공부한 적이 있다. 이 병원은 1879년에 개원한 이래 육류와 달걀, 우유 같은 동물성 식품 대신 통밀빵이나 채소, 절임식품, 암염, 꿀 등의 자연식품과 다양한 물리요법을 이용해 난치성 질환을 치료해왔는데, 특히 아침마다 마시는 당근 사과 주스가 식이요법의 중심 메뉴였다. 당시 원장으로 있던 블러쉬 박사는 당근 사과 주스에는 우리 몸에 필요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130여 가지나 들어있다고 설명했다. 배너 병원에서 당근 사과 주스의 효과를 알게 된 필자는 지금까지 날마다 아침 식사 대신 마시고 있다. 맛도 좋지만 평소에 잦던 설사가 멈추고 바쁘게 일하면서도 늘 활기차고 피부도 건강한 걸 보면 당근 사과 주스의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는 셈이다. 당근 사과 주스는 미량 영양소가 풍부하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균형을 이룬 음료지만 사람에 따라서는 마신 후에 속이 메스꺼리거나 몸이 차가워질 수도 있다. 필자는 임상 경험을 통해서 몸속에 불필요한 수분이 고여 세포가 건조할수록 그와 같은 반응이 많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래서 몸속에 생긴 물웅덩이가 당근 사과 주스의 흡수를 방해하지 못하도록 소금을 넣어 세포의 수분 흡수력을 높였다. 이런 원리에 따라 만들어진 것이 바로 당근 사과 소금 주스다. 동양의학과 서양의학 어느 쪽의 관점에서 보더라도 신기능을 강화하여 노화를 막는 효과가 뛰어난 음료다. 생강 홍차. 동양의학에서 자주 쓰는 100수십 가지 처방의 70에서 80%의 생강이 들어간다. 생강의 매운맛을 내는 진저롤, 쇼가올 등은 혈액순환과 이뇨작용을 촉진하여 몸을 따뜻하게 하고 발한작용을 한다. 평소에 생강 홍차를 즐겨 마셨더니 냉증이나 고혈압, 변비, 설사, 부종, 비만, 우울감 등 수독에서 비롯된 증상이 개선되었다는 사람이 많다. 생강 홍차가 몸속에 고인 불필요한 수분이 원활히 배출되도록 돕기 때문에 메마른 세포가 차츰 수분 흡수력을 회복해 노화도 느려진다. 항노화 식사법으로 배설 능력을 높인다.
밤사이에 가벼운 단식. 인체 생리의 기본 원칙 중 하나는 흡수는 배설을 방해한다는 것이다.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소화 흡수를 위해 위와 소장으로 혈액이 몰리기 때문에 배설기관이 신장이나 대장 직장에까지 충분한 양의 혈액이 도달하지 못한다. 이로 인해 몸 전체의 배설 능력이 떨어지고 동시에 신으로 가는 혈류도 나빠진다. 이와 반대로 몸으로 들여보내는 양을 줄이면 배설 능력이 높아진다. 단식이 좋은 예다. 밤에 잠든 후부터 아침에 일어나기 전까지는 누구나 가벼운 단식 상태로 있게 된다. 단식 후에는 묽은 미음으로 식사를 시작하는 것이 보통이다. 이렇게 하면 위장이 서서히 기능을 회복하여 음식을 제대로 소화 흡수할 수 있다. 아침 식사도 이와 마찬가지다. 하지만 아침이라고 꼭 식욕이 나는 것은 아니다. 식욕이 없는 것은 우리 몸에 먹을 것이 필요하지 않다는 뜻이다. 몸이 그런 신호를 보내는데도 이를 무시하고 아침은 꼭 챙겨 먹어야 한다며 무리해서 먹으면 건강에 도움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다. 아침과 점심은 가볍게, 저녁은 먹고 싶은 만큼. 뇌세포나 근육세포 등을 움직이는 에너지원은 오로지 포도당이다. 혈액의 당분이 부족하면 저혈당증이 나타나기도 한다. 이런 현상은 단백질 같은 다른 영양소가 부족할 때는 나타나지 않는다. 그런 점에서 당분은 인간의 생명활동에 반드시 필요한 영양소임이 분명하다. 그런 당분을 효율적으로 섭취할 방법이 있다. 아침 식사로 당근, 사과, 소금 주스나 흑설탕 또는 꿀을 넣은 생강 홍차를 마시는 것이다. 오전 활동에 필요한 당분과 비타민을 섭취하면서 위장에도 부담을 주지 않는 식사법이다. 꾸준히 실천하면 발한, 이뇨, 배변 등 몸의 배설 능력이 향상되므로 몸에서 불필요한 수분은 제거되고 본래 수분이 필요했던 세포는 촉촉해진다. 점심은 단식을 마쳤을 때 먹는 죽 정도나 가벼운 한식이면 충분하다. 저녁에는 좋아하는 음식을 먹으면 된다. 하루 총 섭취 열량이 평소보다 줄었으므로 저녁에는 식사량을 지나치게 제한하지 않는 것이 좋다. 그래야 먹고 싶은 것을 억지로 참아야 하는 스트레스도 피할 수 있다. 이와 같은 노화를 늦추는 하루 식단과 식사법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건조해진 세포의 수분 흡수력을 되찾아 노화를 늦추는 가장 빠르고 효과적인 방법이다.
몸을 따뜻하게 하는 식품을 골라 먹는다. 채소 중에서 당근, 연근, 우엉, 마 등의 뿌리 채소는 몸을 덮이는 양성식품이다. 포도, 버찌, 건자두, 사과같이 북쪽 지방이 원산인 과일과 자반연어, 메밀도 몸을 따뜻하게 한다. 반대로 바나나, 파인애플, 토마토, 수박, 망고, 카레, 레몬, 귤, 오이, 커피 등은 몸을 차게 한다. 북쪽에 사는 사람들이 예부터 짠 음식을 즐겨 먹은 이유는 몸을 덮여 혹독한 추위에 견디기 위해서였다. 소금은 몸을 따뜻하게 할 뿐만 아니라 수분을 배출하게 하는 작용도 한다. 몸속에 불필요한 수분이 쌓여 몸이 건조한 사람은 자연 소금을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좋다. 세포 건조를 막아 노화를 늦출 목적이라면 살코기나 달걀, 치즈, 붉은 살 생선, 어패류 등을 어느 정도 먹는 것이 좋다. 마, 오크라, 큰 실말, 미역, 생청국장, 맛버섯, 굴, 해삼 같은 미끈거리고 끈적거리는 식품에는 점액 성분인 무틴이 들어있다. 무틴은 세포를 촉촉하고 생기 있게 하는데 특히 건조한 피부를 윤기 있게 만드는 효과가 뛰어나다. 욕조 목욕으로 하체의 혈액순환을 좋게 한다. 욕조 목욕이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인 효과를 살펴보자. 온열 효과. 따뜻한 물속에서 몸을 덮이면 혈관이 확장되어 혈액순환이 활발해진다. 게다가 교감신경의 작용이 억제되고 부교감신경이 우세해지기 때문에 긴장이 풀려서 몸과 마음이 편안해진다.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 정체되었던 혈류가 원활해져 몸도 따뜻해지고 이로 인해 배설작용도 활발해진다. 욕조목욕의 온열 효과로 신기능이 활발해지고 혈액순환이 잘 되면 몸속에 불필요한 수분이 원활히 배출되므로 세포가 수분을 충분히 흡수할 수 있다. 부종 해소 효과. 따뜻한 물에 어깨까지 담글 때 우리 몸에는 무려 500kg에 이르는 부하가 가해진다. 몸에 이런 압력이 가해지므로 피하의 혈액이나 림프액의 흐름이 좋아진다. 그 결과 하체에 있는 신의 기능이 향상되어 소변량이 늘어난다. 세포를 건조하게 만드는 몸속의 물웅덩이에서 수분이 빠져나가 붓기가 빠지고 냉증도 개선된다. 근육 단련으로 체온을 높인다. 체온의 40% 이상은 근육이 만든다. 그 근육의 70%가 하체에 몰려있다. 운동으로 근육을 사용하면 에너지가 생성되고 체온이 오른다. 하체 근육 감소로 하체가 차가워지면 신의 중심인 신장을 비롯해 부신, 비뇨기, 생식기 등의 기관이 잇따라 쇠약해진다.
또 눈이 침침해지고 노안이 나타나며 귀울림이나 난청, 흰머리, 빈뇨, 발기부전 같은 노화 현상이 일어난다. 평소에 세포의 건조를 막는 식사와 목욕, 복장뿐만 아니라 근육 강화에도 신경을 써야 한다. 그러면 몸은 자연히 따뜻해진다. 특히 신기능과 직접 관련된 하체 근육을 단련하면 배설 능력도 향상된다. 걷는 것은 몸에 큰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다. 하루에 10,000보 이상 걸으면 동맥경화를 예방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스쿼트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근력을 키운다. 제자리에 서서 무릎을 굽히고 앉았다 일어서는 동작을 반복하면 근육이 단련되고 혈액순환이 잘 되어 체온이 오른다. 스쿼트에서는 호흡에 주의해야 한다. 무릎을 굽히는 것이 주된 동작이므로 이때는 숨을 내쉬지 말고 들이마셔야 한다. 반대로 무릎을 펼 때는 숨을 내쉬도록 한다. 책 요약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세포의 수분을 채워 세포 건조를 막는 식이요법, 욕조목욕, 근육운동. 이 세 가지 기억하셔서 활기찬 건강 누리시길 바랍니다. 건강정보 알림이 해이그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